로또 제1205회 발행일 2026년 1월 1일 목요일 1시 8분 1초에 발행이 됐고, 여기 보시면은 254번째예요. A부터 E까지 올 자동이고요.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 1번, 8번, 20, 24, 28번, 31번, B라인 4번, 17번, 18, 21, 26번, 45번, C라인 8번, 15번, 16, 25, 28번, 31번, D라인 5번, 17번, 20, 30, 36번, 41번, E라인 13번, 14번, 29, 31, 39번, 43번, 연번, V자, 대각선수, 같은 수, 마이추랑 끝수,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 8번, 8번, 17번, 17번, 20번, 20번, 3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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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1번이 세 번 출했습니다. 28번, 28번 이렇게 있고요. 여기 V자는 없고요. 대각선 수는 8번, 8번, 31번, 31번입니다. 연번은 17번, 18번, 15번, 16번, 13번, 14번입니다. 마이처럼 끝수는 1끝 6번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이요. 1월 3일 날 꼭 1등, 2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자리 아닐 수도 보고 가겠습니다. 단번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1등, 2등, 3등, 4등, 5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등수 안에 꼭 드시기 바라고, 이왕 당첨되시려면 2026년